아주 저 불암산을 보고 찍어야지, 내려가서 찍어야겠다. 불암산. 안녕하세요. 태양바람입니다. 저 뒤에 보이는 게 불암산, 불암산 맞나요? 불암산 경치가 좋죠. 여기가 동남향입니다. 남동향. 저는 개인적으로 남향보다 남동향을 더 좋아하거든요. 어릴 때 살았던 집이 제가 남동향이었거든요. 그래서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여기가 이제 양주입니다. 여기가 경기도 양주 산북동. 경치가 어떻습니까? 저 밑에가 좀 잘 안 보이는데 아파트를 질 거거든요. 저기가 무슨 지구입니까? 아파트? 덕계지구죠. 한 10,000가구 될 겁니다. 10,000가구. 여기는 이 산이 나온 거, 이 산, 임야가 나온 거거든요. 근데 이미 공사가 다 된 거예요. 보시다시피 이렇게. 이게 오수입니다. 오수. 아마 요새는 오수와 우수를 같이 뽑는 경우가 많아요. 오수, 우수를 같이 뽑아갖고 나가서 이렇게 쭉 다 해놨습니다. 이게 3년 전에 나왔던 경매 나왔던 건데, 그때 주인이 이걸 취하시켰었어요. 주인 오고 나오고 술도 한잔 먹고 그랬었는데 엄청나게 비싸게 달라고 그러더라고. 그냥 개인적으로 못 샀는데 자기 이거 취하시킬 거라고 이렇게 취하시켰어요. 그거까지 잘했는데 또 나온 거 보니까 사슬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꼭 이걸 해서 집을 짓고 싶어요. 이게 5,000평인데 지금 81억에서 27억까지 떨어졌거든요. 감정가는 약 150 정도 잡혀 있고요. 지금은 50만 원 정도, 55만 원, 50 몇만 원 되겠네요. 지분으로 나온 건데 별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게, 지분은 도로만 지분입니다. 도로 지분이라는 건 여기 도로가 저 밑에 가면 일부 딴 사람하고 같이 공동으로 되어 있다는 뜻이죠. 지목이 이미 도로예요. 도로이기 때문에, 자, 도로가 아닐 경우 어떨까요? 도로가 아닐 경우는 문제가 좀 됩니다. 그 사람이 도로로 인정하지 않겠다라고 하면 그 분쟁이 일어나는 거거든요. 도로 된 거는 어쩔 수 없잖아요. 이게 도로입니다. 그래서 아무 문제가 없죠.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. 도로가 아닌데 도로가 잘라놓고 아직 도로가 안 된 상태가 있거든. 도로로 지목을 안 바꾼 게 있어. 그거는 분쟁의 소지가 있다. 우리가 큰 땅을 살 때는 배가 아프잖아. 상대가 안 해주겠다는 거야. 그러면 애를 먹을 수가 있죠. 자, 보면은 딴 데 가면은 이 정도 경사도면은 이 석축을 엄청 높이 쌓죠. 이 지번마다 다 이 토목을 엄청 나게 합니다. 근데 여긴 자연석으로 싸가지고 높이 안 쌌어요. 이게 서울대 무슨 교수님이 이걸 이렇게 착안을 했다고 그러는데 상당히 잘한 거예요. 자연스럽고. 막 집에 가면 석축 이렇게 싸놓은 거 보기 싫잖아요. 이건 자연스럽게 했잖아요. 얼마 안 쌌잖아요. 이게 상당히 잘 된 거고, 이 밑에는 그때 당시 주인 얘기로는 열선을 깔아가지고 눈이 와도 금방 녹게끔 만들었다. 근데 그건 내가 파봐야 알겠습니다. <laughs> 파보기 전에는 잘 모르겠고, 더 반가운 얘기는 여기가 주거지역입니다. 보통 이렇게 되면 자연녹지나 도시가 가까우니까 보통 자연녹지죠. 아니면 제일 재수가 좋으면 계획관리인데 여기는 주거지역이라는 얘기예요. 주거지역은 알다시피 바닥평수를 60%까지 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 땅입니까? 꼭 우리가 사야 되겠죠. 저는 이제 분양가는 한 250 생각하고 있는데, 손은 물론 좀 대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여기서 보는 경치하고 내려가면서 보는 경치가 조금씩 달라져. 내려가면서 경치가 좀 달라진다. 여긴 좀 너무 멀리 보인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아마 중간을 택하실 거고, 또 난 높은 게 좋다 하는 사람은 여기를 택할 겁니다. 우리가 일부러 분양의 기술인데 지원을 다 정해가지고, 이게 만약에 80개로 잘랐다고 치면은 80개마다 다 가격을 틀리게 매길 거야. 그게 묘한 작용을 합니다, 손님한테는. 비싼 건 이게 좋아 보이고 뭐 이래. <laughs> 그러니까 그것도 하나의 분양의 기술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. 주거지역이니까 100평 이상 자를 필요가 없겠죠. 무슨 자연녹지 같은 건 20%니까 바닥이 100평 사면 20평밖에 못 짓잖아. 여기는 100평 사면 60평까지 지니까 요즘 60평 짓는 사람 없잖아요. 물론 돈이 많은 분들은 뭐 200평 사갖고 크게 짓는 분도 있겠지만 그건 합해서 사면 되고, 그렇게 하고, 뒷땅이 이렇게 맹지죠. 여기까지가 우리 땅이에요. 선이 여기 좀 물 빼는 데를 만들어 놨는데 여기까지가 우리 땅인데, 이 뒷땅은 공교롭게도 저기 뒤에 도로가 나면서 단차가 크기 때문에, 도로는 나는데 단차가 커요. 한 4, 5m 되기 때문에 맹지라고 봐야죠. 이 땅도 천상 우리가 사줄 수밖에 없네요. 이건 뭐 사달라고 부탁하면 사주고 아니면 말고 뒷마당 쓰면 되고 그런 상태입니다. 산세 좋고 경관도 좋고 해서 이 땅은 <clears throat> 사면은 계산을 미리 딱 해놔야 돼요. 토목공사 5만원. 토목공사라고 할 것도 없겠지만 이 돌 같은 게 조금 불안정한 것도 있잖아요. 그런 거 좀 선 좀 보고 내려가 볼까요? 살살 내려가면 경치가 또 틀리죠. 토목공사는 다 해놨고 집만 지으면 됩니다. 3년 전에 이게 185만 원에 분양했던 건데요. 3년 사이에 여러분한테 누누이 내가 강조를 하지만 3%씩 이자를 주고 3년 전에 이거 샀다고 쳐봐요. 지금 250만 원 전 예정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땅값의 상승률과 우리가 이자를 내는 거와 비교를 하면 이자를 내더라도 땅값 상승률이 훨씬 크다. 그걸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. 자, 내려오면서도 경치가 좀 틀려졌죠? 그 대신 시야가 좀 더 확실하게 보여요. 그 대신 멀리 보이는 건 저쪽이 좀 낫고, 여기서 보면 막 또렷하게 산세가 보입니다. 그리고 이 정도에서 보면 저 밑에 기차가 지나가네. 그런 것도 보이고. 그래서 경치는 다 그 나름대로 다 특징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.
그 당시에 이제 분양할 때 딱 한 집 분양이 된 게 어떤 집인가? 저거요? 네, 저게 분양이 됐던 집인데, 저 딱 한 채 분양하고는 무슨 사고를 낸 거야. 이 돌을 싼 지가 벌써 10년이 다 돼간다니까. 참 사업이 한번 이렇게 말리면은 끝도 없이 말려가는 거죠. 아마 내년 정도면 건물 올라가는 게 보일 겁니다. 지금 토목 작업은 다 해놨거든요. 그러면 한 1년 안에 착공하게 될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우리한테 더 좋은가 나쁜가 보면 밤 경치는 아파트가 있으면 더 낫습니다. 밤에 반짝반짝 불빛이 들어오고 하니까 훨씬 낫죠. 낮에는 뭐 또 비슷하지만 밤엔. 근데 아파트를 이렇게 굽어보고 있는 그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또. 제가 그런 데서 살고 있거든요, 현재. 보면 아파트 신도시가 쫙 굽어 밑에 있어. 우리 땅이 좀 높아요, 우리 집도. 이렇게 약간 높은 편이라 내려다보는 그 맛이 굉장히 좋은 것 같고, 내가 높은 사람 된 것 같고 그래. <laughs> 이게 대부분 대지이기 때문에 전용비가 안 들고, 임야는 변경하는데 2만 원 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농지는 한 20만 원 들거든요. 전용비용 16만 5천 원에다가 여러 가지가 들어가요 또. 그래서 20만 원. 이거는 다 합해서 2만 원. 그러니까 임야를 개발하는 거와 전답을 개발하는 건 이런 데 땅을 비교할 때 약 10배 차이가 난다는 거. 그걸 아셔야 됩니다. 이건 이미 공사로 두 분이 한 20만 원 들어가야 되는, 20, 30만 원 들어가잖아요. 이거 끝내놓은 거니까 돈이 들어갈 게 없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. 수고하셨습니다. <clears throat> 처음엔 42억을 생각했던 적도 있었어. 그러다가 저녁 마지막 한 잔 먹고 나서 와이프한테 100만 원을 쓰겠다.
네. 네.
이건 그렇게 아니면 안 된다. 이렇게 했어.
네.
그리고 아침에 딱 쓸 때 직원들이 원장님 이거 얼마 쓸까? 이렇게 물어봤을 거 아니야.
네.
그래서 점포 금액이 얼마니? 이게 점포 금액이 얼마야? 어디 있어? 39억 8천이야. 그래서 내가 직원들한테 물어봤거든. 야, 점포 금액이 39억 8천인데 그거 넘기면 붙겠냐, 안 붙겠냐? 붙겠대. 어? 사람들이. 그래서 42억 써 그래 된 거야. 3억 넘겼잖아. 3억은 채 안 돼도 3억을 넘겨서 쓴 거야. 42억을.
네.
이게 천추한이 되는 거잖아. 왜 그 전날 100만 원씩 쓰면 49억 5,800을 썼어야 되는 거 아니야. 그렇게 다 결정을 해놓고 42억을 썼단 말이야. 그 떨어진 거 아니야. 근데 직원들한테 화까지 냈다. 니들 욕심도 없냐? 1등을 해야지. 뭐 내가 결정해놓고 왜 그래? 내가 투자자로서 자격이 있냐 이거? 응?
아, 뭐 다른 거 하면 되죠. 좋은 거 많은데. 이번에 내리 낙찰 받으셨잖아요.
그렇게 나 위로하려고 생각하지 말고, 이게 바로 뭐야? 욕심이 한이 되는 거야. 저 내가 아까 250만 원에 분양하겠다 그랬잖아. 그러면 100만 원을 써도 150만 원이 남잖아. 많이 남는 거야? 적게 남는 거야?
많이 남는
많이 남는 건데 왜 욕심을 내서 42억을 쓰냐고.
결국 1등이 45억 6천 썼잖아. 내가 저보다 4억 정도 더 쓰려고 했던 거 아니냐고. 왜 마음이 변심했어. 변심하면 죽는 거야. 그 욕심 때문에 그러는 거야, 욕심. 앞으로도 명심해야 될 게, 이 투자는 내가 남을 게 충분히 남으면 베팅하는 거야. 왜 내가 저렇게 많이 써야 되는 걸 생각하지 마. 이건 투자자로서 자격이 없어. 미안한 얘기지만. 내가 이런 거를 한두 번 느꼈으면 말을 안 해. 지금 딴 거 붙으시면 된다 그랬지. 이런 실수를 계속 연발하고 있어. 내가. 나도, 야, 나 점포 금액을 2억이나 2, 3억이라도 넘기는데 설마 떨어지겠어? 이런, 설마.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. 떨어지고 내 마음이 얼마나 아파했어, 지금. 내일 분명히 이거 100만 원 써야 먹지. 아니, 못 먹어. 명심해야 되니까 이렇게까지 해놓고 아침에 몇 사람 얘기 듣고 42억을 쓴 거 아니야. 너무 아까워, 아까워. 저 한 건 뭐 돈이 문제가 아니라 내 마음이 이렇게 약하구나. 응? 약하고 아직 덜 돼 있구나. 덜 익었구나. 이런 생각하니까 엄청 슬픈 거야. 저거 떨어진 게. 땅 엄청 좋았지 않냐. 대지잖아.
네.
일종 주거지역이잖아. 경치도 봤지. 돈 될 게 내가 이제 5만 원은 이쁘게 더 하려고 다 해놓은 거니까. 뭐 배수관 다 묻었지, 오수관 다 묻었지. 그냥 우리 회원한테도 너무 미안하고 이런 걸 하나는 먹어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. 아, 너무 아깝더라. 근데 다행히 좋은 건 뭐냐면 내가 애초에 마음 먹은 대로 했으면 저 사람을 이겼다는 거, 그건 하나 위로로 삼고, 또 한 가지는 6명밖에 입찰을 안 했다는 거야. 저것도 우린 아직도 돈 벌 길이 많다. 아, 땅 벌 줄 아는 사람이 저렇게 많지는 않구나. 내 마음 같아서는 저걸 내가 적어도 수십 명 붙었을 것이다 라고 내가 예측을 했잖아요. 그래서 근데 그렇게 안 붙잖아. 그거는 아직도 땅 버는 능력들이 좀 딸린다. 자, 저 3년 전에 내가 주인을 만났다 했잖아요.
네.
<clears throat> 정확히 말하면 주인이 아니라 주인 관리인이에요. 관리인을 만나고 젊은 사람인데 우리 본부장하고 나하고 셋이 만나갖고 우리 동네 가서 술 한잔을 했어요. 경매를 안 내보내겠다고 해서 그냥 일반 매물을 살라고 한 몇십 년 만에 당구도 한 게임 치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. 그때 그 사람이 나보고 40억을 달라고 했대요. 40억. 그 당시에는 큰 돈이잖아요. 보세요. 27억에서 저거 몇 억만 더 주면 살 것 같은데 40억을 달라니까 내가 이걸 안 샀거든, 그때. 자, 이걸 주고 내가 샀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. 근데 내가 팔지 못하고 3년을 기다렸다고 가정해 볼게요. 그럼 3년 동안 이자를 냈어야 될 거 아니야.
네.
자, 3% 곱하기 40억 하면 40억, 그러니까 몽땅 다 대출로 받는 거야, 내 얘는. 그러면 1억 2천 이자가 3, 4, 12, 1억 2천. 그럼 3억 6천을 내가 이자를 내고 저 땅을 가지고 있었다고 가정해 볼게요. 3억 6천 내가 손해를 본 거잖아. 저걸 40억에 많이 그때 샀으니까 저걸 지금 250 내가 얘기했잖아요. 250.
그러면 5,000평이니까 약 5,000평, 5, 25, 2 올라가고 2, 50, 10, 135억이 되죠. 자, 이 땅을 250에 분양을 했다고 치고 1년이 더 걸렸다고 치고 그 4년이 되니까 다시 4억 8천이 내가 손해본 거예요. 아까 3년 지금까지 기다린 시간이고 앞으로 분양할 시간 1년을 더 잡으면 4억 8천을 손해본 거예요. 근데 땅값은 얼마가 올라갔냐면 135억이니까 40억에서 빼면은 95억을 이득 본 거야. 땅의 상승률이라는 게 이렇다는 거야. 내가 그때 40억이 비싸다고 안 샀는데 사서 3년을 기다리고 1년을 더 파는 기간까지 4년을 했다 하더라도 4억 8천 이자를 냈고 그동안 땅이 올라간 가격은 95억이 올라갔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야. 이게 땅의 성격이에요.
저 양주 신도시가 바로 들어오잖아요. 그 효과도 있었지 않았을까요?
아니, 누누이 내가 이런 얘기를 자주 하잖아요. 어딜 가도. 양주는 사실 대한민국에서 수도권 중에서 제일 안 오르는 곳입니다.
네.
솔직히 얘기해서. 다 알잖아. 알만한 분 다 알잖아. 파주보다도 안 오르잖아요. 오르는 건 용인, 화성, 그 다음에 남양주 쪽, 이쪽이 많이 올라가죠. 양주는 가장 거의 꼴찌예요. 이런 거 하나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, 딴 데 비하면 영향이 없는 편입니다. 난 지금 땅을 갖고 있는 거와 이자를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지 부동산 영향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야. 그만큼 이자가 땅을 투자할 때만큼은 아무것도 아니다. 이자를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많죠. 또 무서워해야 되고. 근데 현실적으로 부동산 투자에서 이자라는 건 깽값밖에 안 된다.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이렇게 말을 해도요, 평생 저 생각이 안 바뀌신 분은 안 바뀌어. 대출을 받아 투자한다는 건 막 끔찍하게 지금 할아버지 때부터 절대 안 되는 금기로 삼고 있는 분들이 많고, 나도 그런 얘기를 어릴 때 많이 듣고 자랐지만 지금 이런 시대는 아니다. 돈은 갖고 있으면 없어져 버려요. 물 녹듯이 녹아버려요. 돈의 가치를 말씀드리는 거야. 근데 이 부동산이라는 건 엄청나게 눈에 안 보이게 뛴다는 사실을 다시 강조드리는 겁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